온타리오주 토론토 한인 여성회가 주관한 이천십이 년도 취업 박람회가 어제 노스욕 도서관 메모리얼 홀에서 열렸습니다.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계속된 이번 박람회는 의료와 보건 분야 취업, 성공적 취업 전략 등을 주제로 한 세미나가 함께 진행됐습니다. 참석자들은 캐나다 고용시장의 실태와 한인 일 세 의료 전문인의 취업 성공담 등을 전해 들었습니다. 이날 박람회엔 외환은행과 신한은행, 팀호튼스, 티디뱅크 등과 토론토 경찰, 캐나다 군 등 이십구 개 부스가 자리를 잡았습니다. 여성회 이선희 취업 상담원은 신규 한인 이민자와 일 점 오 세, 이 세 등의 취업을 지원하기 위해 지난 이천구 년부터 매년 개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
그 한인 일 세로서 그 주류 사회에 취직, 취업하신 분들이 어, guest speaker로 나오셔서 경험담을 나누는 시간도 가졌고, 그리고 또 어, 자원봉사로 어, 이력서 클리닉을 어, 하신, 하시는 그런 또 자원봉사 시간을 가져서 아주 많은 한인들에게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.
이 행사에 참여한 김재영 토론토 총영사관 교육원장은 한국 정부가 운영하는 원어민 교사 초청 프로그램을 설명했습니다.
첫째는 토크 프로그램입니다. 대학교 이 학년 이상의 캐나다 학생들이 한국에 가서 어, 한국에서 그 시골 지역에서 그 영어를 가르치면서 한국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고, 또 한 가지는 에픽 프로그램입니다. 이것은 대학교 졸업한 학생들이 한국에 가서 정식 원어민 교사로서 한국에서 학생들을 가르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.
국내 최대 커피 체인인 팀 호튼스는 지난해 박람회를 통해 한인 네 명을 고용해 이들 중 두 명이 간부급 진출을 앞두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
We are looking for uh, many um, positions. Uh, it's an entry-level position that we can help out with uh, new immigrants, students, uh, and we also have a lot of growth opportunity uh, within our company to become into the management team.
이번 박람회를 통해 보다 많은 한인들이 취업에 성공해 당당한 사회인으로 활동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. ALLTV NEWS 임윤선입니다.